근데 저에 대해서 아세요? 아무것도 모르시잖아요. 전 도둑일지도 몰라요. 강도일 수도 있고, 혹은 런던 경찰국에서 열심히 수배 중인 광적인 살인마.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?
응접실에서는 손이 시려서 도저히 못 쓰겠어요. 여기 앉아서 써야겠어요?
그렇게 하시죠. 제가 부인을 위해 불을 봐드리겠습니다.
라이스터 부인! 아, 라이스터 부인! 라이스터 부인 주인 양반 어디 계십니까? 저쪽 현관 쪽에서 보일러 파이프 터졌어요.
말도 안 돼!
오늘 진짜 왜 이러죠? 파이프가 터지질 않나? 형사가 온다질 않나?
형사요?
뭐라고요? 형사요?
아, 뜨거워.
아, 방금 전화가 왔었어요. 이리로 형사를 보낸다고요. 뭐 저 눈길을 뚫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무슨 일들 있으세요?
형사가 이리로 온다고요? 무슨 이유입니까?
자일즈 라스톤 씨! 자일즈 라스톤 씨!
네!
아, 예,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저 경찰청에서 파견된 트로터 형사인데요. 제가 스키를 타고 왔습니다. 이 스키 벗어서 어디 둘 데가 없을까요?
현관을 열어드릴 테니까 뒤로 돌아서 현관으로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경찰들은 스키나 배우며 겨울을 즐기죠.
라스톤 부인, 경찰은 왜 부르신 겁니까?
제가 부른 게 아니에요.
저 남자 누구예요? 어디서 왔어요? 응접실 창문을 스키를 타고 지나갔어요. 눈 위를 휘파람을 불듯이 아주 즐거운 기분으로 감정이 풍부해 보여요.
못 믿으시겠지만 그 사람은 형사예요, 스키 타는.
네, 이분이 트로트 형사십니다.
예, 처음 뵙겠습니다.
형사신데 감정이 풍부해 보여요.
스키는 부엌 뒷계단 쪽으로 두면 되겠네요. 따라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부인, 저 전화 좀 써도 될까요?
아, 네, 물론이죠.
이야, 형사님 어디가 끌리는 데가 있다. 그렇지 않아요? 전 어렸을 때부터 경찰관에게 호기심을 가졌었거든요.
골빈 사람들 딱 보면 알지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부인 전화가 안 되는데요. 불통이에요.
30분 전까지만 해도 됐었는데요?
눈 때문에 끊겼군요.
외부와는 인체 연락 두절! 전화까지 끊겼어요. 이거 재밌게 되어가는데요?
이게 재밌습니까?
그래요!
아, 저 혼자 즐기는 일종의 농담이에요. 오! 귀를 기울이시라. 기성의 나팔소리. 명탐정 아르센 루팡의 등장.
자, 잠시 업무를 좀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